어머니한테 영상 편지 남겨.
엄마.
<laughs> 이렇게 갑자기?
친해진다.
오케이.
어. 날 낳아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지금까지 키워줘서 고맙고, 효도를 해볼게. 안녕.
엄마 이거야.
아빠. <laughs> 낳아줘서 고맙고, 키워줘서 고맙고, 엄마, 아빠, 사랑해.
아, 오케이. 사랑해? 사랑해.
안녕.
건모는?
걔는 나 안 낳았잖아. 지가 한 것도 없는데 내 생일에 뭐 했어? 지는 태어나지도 않았어.
차별이 심하군요.
이 영상만 잘라줄게.
아니, 안 보여줄 거야.
너 향모 어머님 번호 알아?
보여줄게, 내가 알아서.
<laughs> 잘 생각했어.
내가 알아서.